스웨덴 출신의 알프레드 베르나르도 노벨이 개발한 고체 형태의 폭약 다이너마이트는 산업기술의 결정체이며 동시에 수많은 인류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파괴적인 존재이며 전쟁의 판도를 뒤바꾼 악마의 탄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신의 영혼을 갈아 넣어 만든 발명품이 무서운 전쟁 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고통과 환멸을 느꼈다고 하죠. 다이너마이트를 통해 엄청난 부와 명예를 거머쥔 노벨은 죽기 직전 막대한 재산을 전 인류를 위해 사용하겠다며 인류를 위해 공헌한 사람에게 조금의 차별도 없이 수여하라는 유언을 남기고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매년 십이월 십일 전 세계를 들썩이게 하는 노벨상입니다. 지금까지 순수 한국인 중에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유일한 노벨상 수상자로 남아있죠. 그런데 여기 아프리카 모든 국가가 추장이라 부르며 노벨상 후보로 네 번이나 추천한 한국인이 있습니다. 십억 명 아프리카인을 기아로부터 구해낸 남자, 그의 말 한마디를 듣기 위해 공산국가들이 대표단까지 파견시켰던 남자, 미국이 오십오 년 노력해도 실패한 일을 단 오 년 만에 성공한 이 남자, 그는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인간이 생존하기 위해 필요한 의식주 중 우선순위가 있겠냐마는 생명과 직결되는 것은 아마도 식일 겁니다. 옷이 적어도 집이 허름해도 사는 것에 큰 지장은 없지만 먹지 못한다는 것은 생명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들죠. 유엔 식량농업기구, 국제농업개발기구, 유니세프, 유엔 세계식량계획, 세계보건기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공동으로 조사하고 발표한 이천이십일 세계식량안보와 영양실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전 세계에서 식량 부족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최대 팔억 천백만 명에 달하며 이는 일 년 전보다 최대 일억 육천백만 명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의 약 십삼 퍼센트가 먹을 것이 부족해 고통받고 있다는 의미인데, 아이러니한 건 전 세계 비만 인구가 약 구억 팔천팔백만 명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어 건강에 이상 신호가 감지된 인구가 먹지 못해 고통받는 인구를 넘어섰다는 의미입니다. 빈부격차가 분명하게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전 세계에서 기아 위험이 가장 큰 국가는 어딜까요? 컨선 월드와이드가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세계 기아지수 보고서에 따르면 선진국 제외 조사 대상 백삼십오 개국 중 기아 위험이 가장 높은 국가는 극히 위험으로 분류된 소말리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영양결핍 인구 비율이 무려 오십구 점 오 퍼센트였죠. 여기에 오 세 미만 아동 사망률이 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이지리아와 함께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오 세 미만 아동 사망률이 가장 높은 국가 나이지리아의 화폐는 나이라인데 일 나이라는 백 코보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오십 코보 동전에는 특이하게 옥수수가 새겨져 있는데 이 옥수수의 이름은 오바슈퍼 일 호, 바로 한국인 옥수수 박사 김순권의 작품입니다. 아프리카에서 추장은 대통령의 권력 유지 주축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존재로 보는데 그는 아프리카 명예추장으로 이 회나 추대됐습니다. 도대체 왜 아프리카는 이역만리 한국에서 날아온 그에게 명예추장의 자리를 내줬던 것일까요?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미국 유학을 마치고 귀국해 농촌진흥청에 근무하던 김순권 박사는 국제열대농업연구소로부터 긴급 에스오에스를 받습니다. 팩스를 보낸 연구소는 오억 명의 아프리카 인구가 식량난에 허덕이고 있다. 제발 도와달라며 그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했는데요.
당시는 한국도 식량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것은 아니지만 점차 좋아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김 박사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십칠 년간의 여정이 시작된 것이죠. 옥수수라는 작물은 우리가 맛있는 간식으로 먹기도 하지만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대량으로 함유되어 있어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농작물로 꼽힙니다. 쌀, 밀, 감자 등 주요 농작물과 달리 옥수수의 생산량은 차원이 다른데요. 보통 식물은 공기 중 탄소를 흡수한 후 녹말을 만드는 탄소 동화작용이 뛰어날수록 생산량이 높은데 옥수수의 탄소 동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죠. 동일 면적 생산량이 쌀이나 밀에 비해 오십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쌀이나 밀로 일억 명을 먹일 수 있다면 옥수수로는 일억 오천 명을 먹일 수 있죠. 그런데 아프리카에서는 생각처럼 옥수수가 잘 재배되지 않습니다. 건조하고 강우량이 적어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악마의 풀이라고도 불리는 스트라이가라는 잡초 때문입니다. 스트라이가는 아름다운 겉모습과는 달리 스트라이가 한 뿌리가 자라기 시작하면 그 밭은 폐허가 됩니다. 땅속의 양분을 전부 흡수해 다른 작물을 자랄 수 없게 만들어버리죠. 제초제로 방제하면 돌연변이가 등장하고 이를 뽑으면 더 생명력 강한 싹이 올라오니 환장할 지경이었죠. 그래서 서양학자들은 이미 오래전에 스트라이가 방제는 포기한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김 박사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스트라이가를 제거할 수 없다면 이를 이길 수 있는 더 강한 품종을 만들며 그만이라는 방식으로 접근한 것이죠. 그래서 스트라이가를 직접 재배하면서 그 특성을 분석한 후 구 년 뒤 천구백구십이 년 옥수수 신품종 열 개를 길러냈습니다. 스트라이가에게 최소한의 영양분만 빼앗기면서 공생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 결과 최대 칠십삼 퍼센트에 이르던 스트라이가 피해가 오 퍼센트로 줄었고 이후 식량 문제가 조금씩 개선되기 시작하는데요. 이 신품종을 개발한 덕분에 김 박사가 아프리카 추천으로 노벨상 후보로 추천됐던 겁니다. 그는 총 다섯 번의 노벨상 후보로 추천됐는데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나이지리아, 카메룬 등 아프리카 국가들이 네 번, 그리고 한 번은 한국 정부의 추천이었습니다. 나이지리아의 경우 김 박사가 아프리카에 오기 전까지 매년 백만 톤 이상의 옥수수를 수입하면서 외화 유출이 심각했지만 아프리카에서도 자라는 옥수수가 개발된 덕분에 생산량이 수입량을 초과하면서 완전 자급자족뿐 아니라 적지 않은 외화벌이에도 일조했죠. 그래서 나이지리아는 그에게 자군몰루와 마이에군이라는 명예추장 칭호를 내리기도 했는데 이는 나이지리아가 외국인에게 수여할 수 있는 최고의 영예입니다. 사실 그가 육종학자가 되기까지는 우여곡절이 좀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울산에서 태어나 경북대학교 농학과를 졸업한 그는 졸업 후 진로에 대한 고민이 컸습니다. 씨 없는 수박으로 유명한 우장춘 박사처럼 육종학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서울대 대학원으로 진학해 교수를 진로로 삼을 것인가 고민하다 결국 후자로 마음이 굳어 대학원 입학시험을 봤습니다. 결과는 탈락. 상당히 잘 봤다 생각했는데 탈락하자 담당 교수를 찾아가 따져 물었더니 자네는 생김새가 촌사람이어서 경제학은 어울리지 않으니 그대로 육종학을 하라며 탈락시킨 겁니다. 결국 그는 어쩔 수 없이 농촌진흥청에 취업하게 됐죠.
철밥통 공무원이었으나 그는 하루 열여덟 시간씩 연구에 매진했고 배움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 하와이 대학 육종학과로 유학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는 미국에서 옥수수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대부분 크고 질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전부 품종 개량의 결과라는 사실도 알게 됐죠. 당시에 미국은 옥수수 분야에서 한국보다 오십 년 이상 앞선 선진국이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그에게 옥수수에 미친 남자라는 별명을 붙였는데, 왜냐하면 김 박사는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원대한 목표를 세우고는 하루 종일 옥수수 실습장에서만 살았기 때문입니다. 한편 옥수수를 교배해 새로운 품종을 만들려면 암수를 접붙여야 하는데 옥수수 꼭대기 수술에 매달린 꽃가루를 접붙여야 합니다. 대부분의 미국인 교수들은 눈병에 걸릴까 꺼렸지만 그는 눈병 따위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박사과정에서 스무 개가 넘는 옥수수 관련 논문을 썼고 일약 옥수수 업계 스타로 떠올랐죠. 박사과정 후 그는 한국보다 연봉 스무 배가 높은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으나 단칼에 거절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다시 품종 개발에 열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오십오 년 걸린 교잡종을 단 오 년 만에 성공시켰죠. 그가 수원 십구 호라 이름 붙인 종자는 여름 태풍을 견디며 튼실한 옥수수를 생산해냈고 덕분에 농가 수입이 세 배나 오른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덕분에 그는 옥수수 박사라 불리기 시작했는데요. 이미 그의 명성은 전 세계적으로 높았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태국에서 개최된 유엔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 이사회에 그는 특별 초청돼 관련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중국, 소련, 베트남 등 한국과는 수교도 체결하지 않은 사회주의 국가들은 가서 김 박사를 만나보라며 대표단을 특별 파견할 정도였죠. 중국의 경우 그가 아프리카에서 육종 개발에 매달릴 때도 꾸준히 찾아와 그의 조언을 구했고 덕분에 수만 명의 중국인 학자들이 해결하지 못한 난제를 해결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김순권 박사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는 한국인입니다. 아프리카에서 그가 명예추장으로 추대되며 이름이 높아질수록 그의 머리에는 자꾸 북한이 맴돌았죠. 천구백구십사 년 대홍수로 주민들이 기근을 겪고 있을 때는 반드시 북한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경북대학교가 그에게 교수직을 제안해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귀국 후 그는 약 오천 평 규모 옥수수 농장에서 북한 기후에 적합한 옥수수 종자를 시험 재배하면서 몸을 낮추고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 사이 북한은 그에게 다섯 차례나 공식 초청장을 보내왔는데 남북관계 개선을 희망했던 김대중 전 대통령이 취임 한 달 전 그의 방북을 승인하면서 그의 북한 방문이 성사됐습니다. 북한은 그에게 슈퍼강냉이를 개발해 식량 문제를 해결해 주길 바랬는데 그는 협동농장 간 경쟁을 붙여 평균보다 많이 수확한 농민에게 식량 배급을 늘려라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러면서 망가진 옥수수밭을 재건하기 위해 콩과 돌려심기를 하고 개마고원 등 고산지에는 감자를 심도록 했습니다. 덕분에 평균 삼십 퍼센트의 식량 증산에 성공했죠. 첫 방문 후 그는 총 오십구 차례에 걸쳐 북한을 다녀왔는데 만약 그가 더 자주, 더 오랫동안 머물렀다면 식량 문제는 종말을 고했을지도 모르지만 이천삼 년 이후 북한이 그의 방북을 거절하며 중단됐는데요.
평생 옥수수에 인생을 바친 그는 화려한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이천삼 년 미국은 그에게 작물 육종가상을, 브리태니커는 그를 이천 년대 화제의 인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수상자의 이름을 올리지는 못했으나 노벨 평화상, 노벨 생리학상, 노벨 의학상 등등 다섯 차례 노벨상 후보로 추천됐었다는 점, 그리고 그 추천은 한국이 아니라 자신이 피땀 흘려 도운 아프리카 국가들이 주도했다는 점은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아마 나이지리아 등 아프리카에서는 그가 노벨상 수상자보다 더 큰 존경을 받고 있을 텐데 어쩌면 이것이 수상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김순권 박사의 열정 덕분에 인류의 식량 문제가 조금은 해소되었으니 그가 이십 대에 세운 원대한 목표는 이루어진 것이 아닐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